안녕하세요. 프랙티쿠스 출판사 대표 장승진입니다. 오늘 보고 듣는 한영사전 우리말 내놓다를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볼 텐데요. 아, 이 내놓다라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할 때 좀 네 가지로 상황을 구분을 해봤습니다. 뭔가 신상품을 내놓을 때, 그러니까 출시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럴 때가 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놓거나, 그 다음에 이제 집을 팔려고 내놓거나, 아니면 목숨을 내놓거나, 우리말로는 다 내놓다라고 하는데 각각 영어로는 다른 표현을 써야 되기 때문에 네 가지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상품을 내놓는다고 할 때 어, roll out이라는 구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launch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론칭한다 이런 말을 외래어로 쓰기 때문에 이 launch라는 단어는 많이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먼저 roll out부터 보면은 말 그대로 이렇게 roll 굴려가지고 바깥으로 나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생산 공정이나 이런 데서 상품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roll out이라고 하면은 상품을 내놓는다, 출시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새로운 스마트폰 라인을 출시한다, 출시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어떤 상품을 출시했을 때 roll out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말을 말씀드린 것처럼 launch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서비스를, 여기서 이제 가격 비교 서비스죠. 가격 비교 서비스를 론칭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상품을 내놓는 경우에 roll out이나 launch 같은 단어가 잘 쓰일 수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상품이, 신상품이 나온다라고 할 때 그 외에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더 많이 있죠. 일단 releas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hit the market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hit the shelves라는 표현도 썼는데요. 어, 새로운 어떤 앨범이라든지 영화 같은 것이 출시된다고 할 때, 나온다고 할 때 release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release an album, release a movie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앨범이나 movie가 앞으로 가고 수동형으로 will be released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roll out이나 뭐 launch 말고 release라는 단어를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hit이라는 동사를 써서 어떤 동작이라든지 변화를 표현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구어에서 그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hit the market이라고 하면은 시장을 때린다, 즉 시장에 새로운 상품 같은 것이 출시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새 앨범이 시장에 나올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상품을 시장에 내놓을 거라고 말할 때 hit the market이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장 말고 상점의 진열대를 shelves라고 하기 때문에 시장을 때릴 것이다가 아니고 진열대를 때릴 것이다 이렇게 말해도 상품을 내놓을 거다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그의 memoir니까 여기서 이제 회고록이죠. 그래서 그의 회고록이 시장에 나올 것이다. 회고록을 내놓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hit the shelves라는 표현도 있죠. Launch, release, hit the market, hit the shelves 이런 표현들 상품을 내놓는다고 할 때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아이디어를 내놓는다고 할 때는 이렇게 보여준다는 뜻을 지닌 present라는, 우리가 presentation이라는 단어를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아주 익숙한 단어죠. 그래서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내놨다 이렇게 말할 때 presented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아이디어를 내놓는다고 할 때 어떤 아이디어를 제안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기 때문에 suggest an idea 이렇게 표현해도 되죠. 그래서 협상이 난항에 빠져가지고 내가 어, 아이디어를 하나 내놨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present라든지 suggest라는 동사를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구동사를 써서 표현을 한다면 put forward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앞쪽으로 이렇게 put, 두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둔다, 앞으로 내놓는다라는 말을 put forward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아이디어 같은 것을 제안한다, 내놓는다고 할 때도 put forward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present라든지 suggest라든지 put forward 이런 단어 다음에 아이디어를 넣으면 어, 그런 어떤 아이디어를 내놓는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집을 팔려고 내놓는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Up for sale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for sale이라고 하면은 뭐뭐를 판매하려고 한다라는 뜻인데 그 앞에다 이렇게 up을 붙여가지고 특히 집 같은 것을 팔려고 내놓는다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집이 up for sale이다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put을 쓰고 중간에 house를 목적어로 쓴 다음에 up for sale 이렇게 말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나의 집을 팔 목적으로 내놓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 말이나 이렇게 집을 주어로 잡아도 되고 사람을 주어로 잡아서 put과 함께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up for sale이라는 말을 쓸 수도 있지만 시장에 내놓는 거기 때문에 on the market이라고 얘기해도 됩니다. 역시 동사 put을 써서 I put my house on the market 이렇게 말하면 나는 내 집을 시장에 내놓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집을 팔려고 내놓는 경우에는 up for sale, 그 다음에 on the market 이런 표현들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목숨을 내놓는다라는 뜻인데 목숨을 내놓는다라고 말을 할 때는 죽을 각오를 하다 이런 뜻 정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처럼 risk his life, 그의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어떤 그런 위험도 감수한다. 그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risk one's life라고 하면은 목숨을 잃는 그런 위험을 감수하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목숨을 내놓고 뭐뭐 한다 이 정도 의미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희생하다라고 얘기해도 결국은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she was ready to sacrifice herself 이렇게 말하면 여기서는 그냥 뭐 단순한 어떤 노력이나 희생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자기 자신을 희생할 준비가 되었다라는 뜻으로 얘기한 거죠. 그래서 risk라든지 sacrifice 같은 동사를 써서 목숨을 내놓을 각오가 되어 있다. 이런 의미를 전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다른 표현들을 쓰면 이 martyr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건 이제 순교자를 의미하죠. 그래서 어, 순교자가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했다, 이런 의미니까 역시 목숨을 내놓을 각오가 되어 있었다라는 뜻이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He is not afraid to die. 이렇게 얘기해도 역시 목숨을 내놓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뭐 여러 가지 비슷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martyr라든지 not afraid to die 이런 표현들을 활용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이 관용 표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All gave some, some gave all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일부만을 주려고 할 때 어떤 사람들은 모두를 주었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모두 다 자기를 조금만 희생을 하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놓고 자기 자신을 희생했다, 이런 뜻입니다. 어, 그래서 이 표현은 특히 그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현충일 같은 어, 그런 날에 목숨을 바친 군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순국 선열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어, 그런 사람들을 추모하는 자리에서 쓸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all gave some, some gave all. 모든 사람이 일부만을 희생하려고 할 때 어떤 사람은 모두를 희생했다. 그래서 목숨을 바쳤다. 목숨을 내놓을 각오를 했다. 이런 뜻으로 또 이런 관용 표현을 쓰기도 하니까요. 이 표현도 참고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내놓다를 네 가지 상황에 맞춰서 살펴봤는데요. 특히 그 신상품을 출시하다라고 할 때 썼던 표현들은 우리가 비즈니스 영어 상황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뵙겠습니다.